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 자리 나누기 한 자리 중에 나머지가 있는 경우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나눗셈을 하기 전에 나눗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누기는 순서와 자리가 가장 중요해요. 순서와 자리가 잘못되면 잘못된 값을 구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 두 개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알아볼 나눗셈은 어, 이백사십칠 나누기 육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나눗셈 할 때는 이런 모양, 나누기 모양, 나누기 모양이에요. 계산은 세로 계산을 하셔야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걸 공-, 좀 계산 잘하는 친구들은 바로 계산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는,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나누기의 왼쪽에 있는 있죠. 나누기 모양의 왼쪽에 있는 수를 이 안에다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누기 오른쪽에 있는 수를 바깥에다 써주시는 겁니다. 자, 자리 중요하다고 했죠. 자리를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점선을 먼저 그려놓고 나누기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실수가 좀 줄어들 겁니다. 자, 순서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우선 몫을 먼저 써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곱한 값을 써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에서 육을 나눌 수가 없죠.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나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 나눌 수 없으니까 비워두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십사. 이십사에선 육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사, 육에 이십사입니다. 자, 자릿수가 중요하다고 했죠. 가끔 어떤 친구들 보면 이 애매하게 쓰는 친구도 있어요. 요 사하고 칠 사이에 사를 씁니다. 그러면 이 사가 십의 자리에 있는 건지 일의 자리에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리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사는 십의 자리입니다. 십의 자리 위에 잘 써주시고요. 그리고, 어, 지금 순서를 반대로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사를 먼저 쓰지 않고 먼저 밑에다가 숫자를 쓰는 거예요. 사, 육에 이십사, 이십사 쓰고 나서 계산합니다. 그럼 지금 몫이 없잖아요. 몫이 없고 그 다음에 몫을 씁니다. 그러면은 몫이 잘못된 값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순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몫을 먼저 쓰고 곱한 값을 밑에 쓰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 육, 사, 이십사 빼게 되면 이에서 이 빼면 영인데, 어, 영은 안 써주셔도 되거든요. 그런데 헷갈린다 나는 그러면 영을 써주셔도 돼요. 맨 마지막에만 안 쓰시면 됩니다. 사 빼기 사는 영이고요.
자, 이제 이, 이 번짜리 일의 자리를 나눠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칠을 내려줄게요. 내려준다는 뜻은 위에 있는 숫자를 밑에 다시 한번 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칠을 내려주시고 어, 칠에서 육을 한 번 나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육, 일은 육이 됩니다. 그래서 빼게 되면 칠에서 육을 빼면 일이 되겠죠. 그래서 몫은 사십일이고 나머지는 일이다 라는 겁니다. 자, 지금은 나머지가 생겼어요. 나머지는요, 특징이 어, 나누는 수보다 같거나 클 수가 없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머지는 나누는 수가 바로 왼쪽, 나눗셈의 오른쪽에 있는 거고요. 어, 세로셈 할 때는 바깥쪽에 있는 거예요. 나누는 수보다 크거나 같을 수 없어요. 자, 삼 학년 친구들이 이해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나머지가 육이면 잘못 계산한 거예요. 나머지가 칠이어도 잘못 계산한 거예요. 왜? 나머지가 육이면 똑같잖아요. 그러면은 한 번 더 나눌 수 있는데 잘못 나눈 거예요. 칠이어도 칠에서 육을 한 번 더 나눌 수 있죠. 그러면 잘못 나눈 겁니다. 반드시 나머지는 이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해요. 같아서도 안 돼요. 작아야 해요. 자, 이걸 잘 기억하시고 어, 이번에는 어, 나눗셈 할 때 가장 헷갈리는 몫에 영이 있는 경우 두 가지 한번 더 알아볼 텐데요. 어, 이번에 알아볼 나눗셈은 육백칠에서 자, 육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세로 나눗셈이 조금 더 자세하니까 세로 나눗셈, 나눗셈 표시하시고요. 육백칠 나누기 오른쪽에 있는 바깥쪽에, 오른, 나누기 오른쪽에 있는 숫자를 바깥쪽에 그래서 육 쓰시는 거예요. 자, 순서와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나눗셈은요. 자, 헷갈리면 선생님처럼 점선을 먼저 표시를 해주세요. 자, 육에서 육을 한번 나눌 수 있습니다. 순서 중요합니다. 이거 안 쓰고 밑에다 바로 육 써버리면 여기 안 써서 몫이 달라져요. 순서 몫 먼저 쓰고 곱한 값 쓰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순서 잘 지키세요. 자, 육, 일은 육. 자, 빼게 되면은 영입니다. 그렇죠? 영을 안 써도 되는데, 아, 헷갈린다. 영은 마지막만 써도 되거든요. 그러면 영 쓰셔도 돼요. 마지막 쓸 때만 영 하나만 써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십의 자리를 나눠줘야 되죠. 십의 자리를 내려줄게요. 내려준다는 뜻은 위에 있는 수를 똑같이 한번 밑에 쓴다 라는 거예요. 영을 내려주고 나누려고 보니까 어? 영에서 육은 나눌 수가 없어요. 영은 육보다 더 작죠. 더 작은 거 큰 걸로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 못 나오니까 여기 나눠야지가 아닙니다. 우선 못 나누면 몫에다 영을 써주셔야 돼요.
어, 많은 학생들이 못 나누면은 여기다 영을 안 쓰고 이 뒤에 있는 몫을 붙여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절대 안 돼요. 만약에 선생님이 잘못된 예를 볼게요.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못, 아, 못 나왔으니까 칠이 있죠. 아, 칠은, 칠은 육으로 한 번 나눌 수 있으니까 여기가, 여기가 칠, 육. 그래서 일. 아, 그래서 몫은 십일이야. 하면 절대 안 돼요. 자, 이렇게 나누시면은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어, 지금 몫에다 영을 썼잖아요. 숫자를 내릴 때에는 다음 자리 한 자리씩만 내려주셔야 돼요. 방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두 자리 내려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두 자리를 내리게 되면 선생님이 방금 했던 실수처럼 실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나눗셈을 할 때는 한 자리씩만 내려주셔야 해요. 그래서 나눌 수 없다 영. 영은 나눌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의 자리를 나눠야 하기 때문에 일의 자리에 있는 수를 내려줄게요. 자, 칠에서 육을 한 번 나눌 수 있죠. 자, 순서 잘 지키세요. 몫부터 쓰는 거예요. 육, 일은 육. 그래서 빼주면 일. 몫은 백일이 돼야 됩니다. 가운데가 비어있으면 꼭 영. 그러니까 나눌 수 없으면 중간에 영을 써주셔야 돼요. 영을 빠뜨리면 십일, 엉뚱한 값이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순서, 자릿수, 몫에 나, 나눌 수가 없으면 몫에 영. 자, 할 수 있겠죠? 이걸 학생 가장 좀 헷갈려 해요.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번에 알아볼 나눗셈은 칠백이십을 육으로 나눠볼게요. 자, 나눗셈 표시하시고, 자, 칠백이십 나눗셈의 왼쪽에 있는 숫자를 안에다가 나눗셈의 오른쪽에 있는 숫자를 밖에다가 쓸게요. 육. 자, 자릿수 순서 중요하다고 했죠. 자, 몫을 먼저 쓰는 거예요. 그리고 곱한 값을 두 번째 쓰는 겁니다. 자, 칠에서 육을 한 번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 써주시고, 자, 칠 빼기 육은 일. 그렇죠. 그럼 십의 자리를 나누기 위해서 어, 나눗셈 할 때 반드시 한 자리씩 내려야 됩니다. 이거 두 개 다 내리시면 안 돼요. 하나하나, 하나 내리고 계산하고 하나 내리고 계산한다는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십의 자리 이를 내려줄게요. 그러면은 십이는 어, 육으로 두 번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육이 십이 해서, 자, 뺄 수가 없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영을 쓰는데, 어, 여기 빼는 게 헷갈려서 영, 영 쓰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써도 상관없지만 일의 자리를 내려줄게요. 내려주다 보니까 일의 자리는 영이죠. 그렇죠? 영영영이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그냥 영 하나만 써주시면 됩니다. 영영영 쓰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어? 나머지가 영이네? 끝났네? 하고 끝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지금 자리가 비어 있어요. 일의 자리가 비어 있죠, 지금. 그러면은 나눌 수 없다. 앞에서 한 것처럼 나눌 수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영을 써주시는 거예요. 영이란 뜻은 나눌 수 없다 라는 거예요. 영이면 나눌 수가 없어 라는 뜻입니다. 자, 어, 지금 일, 일의 자리가 나눌 수 영이 됐는데 어, 나머지가 안 생겼네요. 그렇죠. 어, 나머지가 있는 경우인데 어, 이번 경우는 좀 특별한 경우군요. 어, 나눌 수가 없으면 일의 자리에 일의 자리든 무슨 자리든 꼭 영을 쓰는데 이 백의 자리를 나눌 수 없을 때는 영을 쓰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중간이나 끝에 어, 나눌 수가 없으면 몫에 꼭 영을 써 주셔야 합니다. 자, 요걸 잘 이해했으면 좋겠네요. 어, 이런 문제를 가장 많이 실수를 많이 하고 헷갈려 하거든요. 그래서 자, 나눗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나눗셈은 순서와 자리가 중요합니다. 자, 먼저 몫 쓰고 밑에 써주고요. 그리고 자릿수 잘 못 지키겠으면 선생님처럼 점선 먼저 그리고 계산하세요. 그리고 몫에 나눌 수가 없다. 그러면 꼭 영을 써준다라는 거. 어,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자, 선생님이 문제 풀어본 거 어, 여러분들도 종이나 노트에 같이 한번 따라서 문제 풀어보십시오. 감사합니다.